안녕하세요. moissueTV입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라이벌 상대.
네, 우리의 오빠 나옵니다. 우리의 오빠. 오빠, 우리의 오빠.
나와주십시오.
유일한 오빠, 오빠!
꺼져가던 포크 음악의 불씨를 되살려낸 국민 응원 투표 top7 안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예. 정말 동안 외모입니다. 해맑은 미소. 예, 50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의.
진짜 어려 보이셔.
박창근 씨가 이런 경연에서는 너 죽고 나 살자. 너를 이기고 내가 올라가겠다. 출사표를 듣지 않는 걸로. 예.
왜요?
그런 거 나 안 하게 해달라고 부탁하셔가지고.
서로 이제 상처 주는 말은 안 하기로.
예, 말하는 게 성격상 힘들답니다. 예. 정말. 예.
반갑구만. 반가워요. 근이에요.
준이에요.
어머.
반갑구만. 반가워요.
서로 인사 나누시고 11분은 이제 무대 뒤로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쉽지만 11분과 작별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이 아니야. 형.
오빠 괜찮아요. 진짜 진짜 괜찮아 오빠.
끝까지 가야 돼요. 네, 나 형만 보고 있을 거야 진짜로.
울지 마. 지금 우는 건 쪽팔리는 거야.
지금 이 순간이 기다릴 수 있지만 우리의 마지막일 것 같아. 왜 그리 내게 차가운가요?
OST.
슬프다 가사가.
그냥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
무대였습니다.
잘 어울린다.
드라마 또 오해영.